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벨지카 7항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7항의 제목은 여기 보다시피 믿음의 유일한 규칙인 성경의 충족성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미 벨지카 신앙 고백은 이제 5항에서 믿음의 규칙을 제가 설명하면서 했던 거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5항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책을 수용하고 이 책들만이 우리의 믿음을 규정하고 기반하고 확인하는 거룩한 정경이라고 수용한다 라고 이야기를 이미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말하듯이 이것이 여기에 믿음의 유일한 규칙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믿음을 규정하고 믿음을 확인하고 그리고 믿음을 기반하고 있다. 자, 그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그러한 성경이 충족하다라고 하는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제목을 가진 실제 내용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네, 우리가 믿는 것은 그 성경이 하나님의 의지 전부를 담고 있고, 그리고 구원에 이르는, 구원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 앞서는 이제 믿음에 관한 이야기라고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하셨다라고 이제 이야기한 부분도 있거든요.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항을 보시면 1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 제 얼굴이 나와서 조금 제가 방해가 돼서 제가 좀 지우겠습니다. 제 얼굴을 좀 지워야지 이제 <laughs> 예. 그 이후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 구원을 위해 특별한 보호 속에 자신의 종들, 선지자들과 사도들에게 자신이 계시한 말씀을 기록하라고 명하셨고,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지금 오늘 여기에 말씀처럼 다시 제가 등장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 여기에 있는 말씀 그대로입니다. 구원을 이르기 위해, 구원을 위해 뭐 이렇게 말씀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1항과 2항, 1항의 요 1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꼭 그 3항과 그리고 5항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아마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기에 그 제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뭐 제목에도 나타나기도 하고 여기에 충분히 그리고 전부라고 하는 이 두 단어에 대해서 한번 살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내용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이제 신적 권위가 있는 것이라고 우리가 5항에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에 하나님의 뜻 전체가 더 이상 들어갈 게 없어요. 풀입니다. 우리가 뭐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만땅이다 이런 말을 하는데, 예, 풀입니다. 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인간이 믿어야 하는 무엇이든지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무엇이든지라는 것도 여기 보면 whatever, 믿어야만 하는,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믿어야만 하는 그 무엇이든지 간에, 그러니까 구원에 이르는 믿음과 관련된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 안에 뭐라고 돼 있죠? 충분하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성경의 충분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유일한 규칙인 성경의 충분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영어 단어에서 조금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fully라고 하는 것은 가득 찼다라는 거죠. 거기에 다른 것을 더하거나 빼지 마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이 안에 충분히 담겨 있고요. 그래서 다른 것에 들어갈 틈이 없죠. 가득 찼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구원에 이르도록 믿어야만 하는, 이것은 ought to입니다. 믿어야만 하는 모든 것, 그 어떤 것마다, 그 자세한 거 뭐 case by case, 예, 그리고 사건, 사건별 뭐 여러 가지들이 있겠는데, 그런 모든 것마다 이 성경에 있는 것으로, 네, 다른 것이 필요 없을 것이다.
충분히 담겨 있다 라고 우리들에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른 것이 들어가야 할 것이 있을까? 구원에 이르는 교훈으로서 이 이상 다른 것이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은 믿음과 순종을 위해서 이것으로도 충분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래서의 이 내용에서 우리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어느 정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배를 이야기하도록 합시다. 이거 왜 어디서 답을 찾으려 하십니까? 심리학에서요? 그러면요, 사회적인 무슨 그런 그 재간을 가지고요, 믿음을 얻는데 무슨 심리 상담학이 필요할까요? 구원에 이르는 데는 구원에 필요한, 구원에 이르게 되어지는데 꼭 우리가 여기에 말씀대로 믿어야만 하는 것에서 성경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위에 다른 것을 뭘 거기에 집어넣으려고 하십니까? 그 이야기인 거죠. 여기서 말씀이 이제 의미가 이제 그런 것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1월로 다시 돌아가서요. 이 성경은 하나님의 뜻이 다 포함되어 있다. 그럼 하나님의 뜻으로 가득 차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칼빈 선생, 여러분 아다시피 칼빈 선생이 우리들에게 이러한 측면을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권 7장 12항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의 세 번째 용도는 신자를 위한 것으로, 또 다른 말로 한다면 믿음을 위한 것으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심정에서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자는 그분의 손가락으로 자기의 심정에 새긴 율법이 인각되어 있습니다. 율법으로부터 두 가지 혜택을 얻는데, 하나는 매일 주님의 뜻을 철저하게 배우기 위해 율법은 최선의 도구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벨지카 고백에서는 뭐라고 해요? 하나님의 뜻으로 완전히 담겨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성경 자체가 하나님의 뜻으로 다 담겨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기록된 하나님의 이 말씀들은 인간의 의지로 이것이 쓰여진 것이 아닙니다. 자, 우리가 3항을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죄송합니다. 3항을 한번 제가 소외송에 들어가겠습니다. 3항을 보시면 제 얼굴은 좀 끄고요. 설명할 때는 좀 제가 조금 방해가 될 때가 좀 있어서 여기 보시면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 말씀이 인간 의지에 따라서, 그다음에 2번을 한번 보세요. 우리와 우리의 구원을 위해, 그러니까 구원에 이르는데 구원에 이르는데 믿어야만 하는, 반드시 믿어야만 하는 그 무엇이든지 간에 이 안에 다 담겨져 있다고 지금 벨지카 7항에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는 우리와 우리 구원을 위해 특별한 보호 속에서 하나님이 성경을 쓰라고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인간의 뜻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으로 다 담겨져 있다 이랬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을 지금 드리고 싶은 것은요, 우리가 그 중세시대 때 보게 되어지면 로만 카톨릭이, 조금 제가 화면을 크게 해서 제가 하겠습니다. 로만 카톨릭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라틴을 조금 쓰겠습니다. Deus vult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Deus vult 이야기하면서 1096년에서 1270년까지 9차에 이르는 십자군 운동을 했습니다. 제가 그 오늘의 교회사 365일에서 제가 이 말씀을 조금 제가 4차 십자군 운동을 제가 이야기를 좀 했는데요. 여러분께서 참고하시면 아마 요 설명이 좀 나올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이거든요. Deus vult. 그렇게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많이 죽였습니다. 뭐 직접 죽인 것이 아니고 그곳에 콘스탄티노폴리스로 가려고 할 때 거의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아니 뭐 그냥 가면은 뭐 우리가 걸어서 간다거나 말을 타고 가면 금세 뭐 갈 수도 어렵겠지만, 수십만 명을 그곳으로 데리고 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또 그냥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투르크족하고 싸우면서 죽고 또 배고파 죽고 추워서도 죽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이야기되어지는 것, 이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조심을 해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자기의 뜻으로 만들어버리는 사람들을 저는 많이 봅니다. 예를 들면 근현대 시기에 우리 개혁 신학이 이제 만들어질 때에 보에트라고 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예, 보에트, 보에티우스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보에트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보에티우스. 예, 나중에 한번 자세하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분이 이제 성경을 많은 분들이 이제 잘못 해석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당시에 어떤 분이 이제 성경을 증명적 본문, 다시 말해서 여기 영어로 표현하면은 proofing text를 이제 하면서 성경을 자신의 생각을 증명하기 위하여 본문을 사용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자신의 심리학, 그리고 자신의 상담학, 자신의 뭐 지도자 자격, 예수님의 뭐 상담 기술, 뭐 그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 안에 다 담겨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전부가 담겨 있는 것인데 거기에 뭘 집어넣어 가지고 무슨 철학적 이론을 여기서 끄집어내려고 그러고, 여기서 무슨 지도자 자격에 그것을 끄집어내려고 하고 이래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으로 fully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뜻으로 다 되어 있어요. 이 말은 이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설명해 가야 되는 이제 수준이 있습니다만은, 거기에 인간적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이 말씀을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이론을, 철학을 증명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깜짝 놀랐던 게 목적이 이끄는 삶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목적이 이끄는 삶이다. 좋은 말이죠. 저는 굉장히 좋은 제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기에 인용된 하나님의 말씀들은요, 본문의 의미와 상관없습니다. 자신이 목적을 딱 세워놓고 거기에 성경들을 그냥 짜깁기 하는 것들이에요. 짜깁기. 그래서 본문에 있는 이 말씀들을 지난번에 제가 신앙고백서 1장 9항을 꼭 참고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성경 구절은 하나님의 한 가지의 뜻이 담겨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걸 찾는 사역이 지도자들이 해야 될 아주 중대하고도 중요한 사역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하지 않고 자신의 뜻을 섞어 넣어서 물타기를 하거나 그리고 풍선 효과를 바라고 한다면 그건 정말 잘못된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구원을 위해서는 이것으로 그 이상 다른 것이 뭐 집어넣어야 할 그런 것이 전혀 없다. 이거를 충분하다 라고 우리들에게 여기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게 될 때 좀 유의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를 보시면은 그 이유는 왜 이런 말을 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경배와 전체 태도, 그러니까 구원에 필요하는 것 여기에 충분히 가르침이 있는데 여기에 뭘 집어넣어 가지고 플러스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하려고 하느냐, 경계하고 있는 거죠. 경계하고 있습니다. 경배의 전체 태도가, 여기서 whole이래, 영어에 보면은 whole이라고 했어요. 어떻게 경배를 드려야 할 그 whole, 전체를 말하는 거죠. 전체가 이 안에 상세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아주 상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사도라 하더라도, 성경의 제2저자인 사도라 하더라도 우리가 성경에서 현재 가르침을 받는 것 외에 지금 이 앞에서 지금 가르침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플러스도 되고 마이너스 해서는 안 되거든요. 다른 것을 가르치면 불법이다. 심지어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느냐면 하늘에 온 천사로도 안 된다. 그런 거짓 복음이다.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지 말라 이 말이죠. 예. 믿어야만 하는 모든 것이 이 안에 충분하다. 그 대표적인 것이 경배에 대한 모든 태도도 이 안에서 연구하면 답이 나오는데, 거기에 다른 앞서 방금 말씀드렸던 거 다른 것을 집어넣어 가지고 하려고 하지 마라. 네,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는 방법에서 수단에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 받는 방법 세 가지를 주셨는데, 이제 말씀, 성례, 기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이것은 이제 신앙고백서 10장 1항에서 요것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 대교리 문답 154문, 대교리 문답입니다. 154문이라든가 그 다음에 소교리 문답 88문에 보면 은혜를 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하십니까? 뭐 이상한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말씀, 순전하게 말씀 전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그 성례 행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이거 외에 이와 같은 것들, 이건 아주 단순하게 말했습니다만은 이러한 것들이 이 안에 충분히 다 찾아서 답을 가질 수 있어요. 이거 외에 자꾸만 다른 수단, 사회적인 어떠한 수단들을 사용하지 말라. 이렇게 플러스도 마이너스도 하지 말라. 이거로 충분한 거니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의 내용을 한번 더 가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 어떤 것이라도 더하거나 빼는 것, 바로 이어서 나오죠. 이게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충분하다라고 하는 그 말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충분, sufficient 이라고 하는 단어를 제가 쓸 수밖에 없었던 게, 중요하게 다뤄야 봐야 되는 것은 여기에 더하고 빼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 네. 그 말씀에 여기서 뚜렷하게 드러나는 것은 그 말씀에 관한 교리가 모든 면에서 가장 완전하고 그리고 완벽하다는 것이다. 가장 완전하고 가장 완벽하다는 것이다. 오케이? 왜? 그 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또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그 뜻, 결국은 이제 하나님이 자신이 우리에게 계시하는 것은 바로 알 수 있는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성육신하신 하나님 자신이잖아요. 예. 그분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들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하시는 것, 그분을 아는 것으로 쉽게 말한다면 그분을 아는 것으로도 충분하고, 그리고 성령께서 그분을 알아가는 그러한 것에서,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믿음이잖아요. 예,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호의에 대한 확고하고 확실한 그 지식인데, 그 믿음에 관한 것이 그분을 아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근데 거기에 무엇을 더 집어넣고 그 안에 무엇을 더 감당하려고 하십니까? 이 이야기를 지금 여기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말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우리가 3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아마 우선 제가 이어서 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다음 시간에 좀 더 중요한 이야기도 좀 있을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 제가 내일 저녁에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제 여기서 다음으로 이제 설명하면 이제 20, 30분 더 가야 되기 때문에 점점 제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 저녁은 여기에서 1, 2, 1과 2 하는 2가 아니고 2 여기 하는 것으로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3, 4 여기에 제가 써놓은 3, 4를 제가 여기에 3, 4가 있죠. 3, 4 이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오늘 또 남은 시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길 바라고, 내일 저녁에 그 7항의 두 번째 부분 3, 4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랍니다.